안녕하세요, 세진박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 연식은 이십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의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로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warranty도 십이월 삼십일까지 남아있는 차량으로 지금 빠르게 구매하시면 무상으로 모든 점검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부터 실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고요. 신차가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가되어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기존 익스클루시브와는 다르게 페이스리프트 완료된 차량으로 세련된 모습과 스포티한 이미지까지 두루 갖춘 차량입니다. 그러면서도 기존 익스클루시브만의 고급스러움과 럭셔리함까지 완벽하게 잘 잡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차량 본닛 부분 보시겠습니다. 본닛 상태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헤드라이트 부분 역시 백화 현상이나 깨진 부분 없이 너무나도 영롱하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벤츠의 시그니처 블루 라이트까지 장착되어 있어 너무나도 멋있는 모습이고요. 전면부 중앙을 보시겠습니다. 전방 센서판 장착되어 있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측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차량 측면부 역시 너무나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차량 가까이 가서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콕 자국 전혀 보이지 않고 광택 작업까지 완료되어 너무나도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및 휠 상태 보시겠습니다. 네 개의 타이어 모두 휠 스크래치와 타이어 옆쪽 찍힘, 까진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잔여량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쪽 사이드미러 보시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이나 사이드 리피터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마치 S클래스를 연상시키는 뒤태와 아래쪽 사각 머플러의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E클래스로도 S클래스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보시겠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리어 램프 상태 또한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후방 주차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뒷 범퍼 모습 보시면 약간 붓칠되어 있는 자국 발견되는 모습인데요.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면 복원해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뒤쪽 보시면 히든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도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E클래스 너무나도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 열 폴딩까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히든 수납 공간에 보시면 여러가지 키트와 바구니, 수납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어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트렁크 도어 닫아주실 수 있고요. 차량 실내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모습이고 페이스리프트 되어 핸들과 계기판 또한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검정색 가죽 시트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그대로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동승석 도어 트림 보시면 삼 단 열선 시트와 삼 단 통풍 시트까지 옵션으로 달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 길게 이어져 있는 브라운 우드 트림이 차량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차량 계기판 모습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계기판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어 각종 옵션 활성화되어 있는지 아이콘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하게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는 모습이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핸들 모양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바뀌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앞차와의 차간 거리 유지까지 가능한 옵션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핸들 뒤쪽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봉, auto lane 시스템, 핸들 열선과 전동 tilt, steering wheel 장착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겠습니다. 스피커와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도어 잠금 장치와 오토 윈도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로는 전동 트렁크 옵션과 컵 홀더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 모습 보시면 디스플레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이고 내비게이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밝혀져 있는 모습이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주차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로는 둥근 송풍구와 에어컨 컨트롤러 및 차량 메뉴 버튼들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 수납 공간 보시겠습니다. 컵 홀더 이 구와 시가잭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아래로는 기존의 조그 셔틀은 사라지고 터치패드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빙 모드 선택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auto stop and go, 볼륨 조절 장치와 전원 장치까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으로는 양문형 armrest, 깊숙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유에스비 잭까지 이 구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글러브 박스를 보시면 벤츠 사용 설명서와 하이패스 카드 장착하실 수 있는 장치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선루프 장착되어 있어 선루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모습 보시겠습니다. 이 열 가죽 시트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 열석 같은 경우에는 삼 단 열선 시트 양쪽 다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열 armrest 열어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과 컵 홀더 이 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벤츠 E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만족하셨을까요? 현재 차량 신차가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감가되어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십이월 삼십일까지 에이에스 센터 warranty도 남아있어 빠르게 출고하시면 간단한 경정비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세진박 중고차에서는 본 매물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쪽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고 신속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